이거 좀 만들어주시면 좋겠네요. 이거 팬분들이 뭔가 가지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이벤트 하겠습니다. 둘, 셋. 네. 아, <laughs> 아 민망하네요. 여기다가 <laughs> 아, 사원증이요? 아, 작품에서. 네, 감사합니다. 이제 드라마 내일 열심히 찍고 있어요. 이제 거기서는 위기관리팀, 위관팀의 이제 신입사원으로 취직을 했습니다. 어, 사월 일일 첫 방송이니까 아마 이 영상이 나갔을 때는 첫 방을 했겠죠? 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지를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 저녁에 저녁 식사를 하고 갑자기 드라이브가 하고 싶을 때 입고 나가면 좋을 ANDZ 의상 중에서 추천해주세요. 오늘 촬영 때 입었던 블랙 팬츠가 있는데요. 커버 팬츠라고 하는 제품인데 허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활동성도 좋고 앉았다 일어났다 해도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편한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팬츠는 편안하면서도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질문, ANDZ 화보 촬영에서 정말 직접 사서라도 갖고 싶은 아이템이 있었나요? 있었다면 어떤 옷이고 어떤 상황에 입고 나가고 싶은 옷인지 궁금해요. 제가 상상하는 뭔가 ANDZ의 느낌이랑 되게 비슷해서 이 옷을 입고 나왔고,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제가 느꼈을 때는 가볍게 입고 나가는, 뭐 집 앞에 커피 한 잔 사러 나간다, 뭐 산책하러 나갈 때 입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 옷, 가방 등을 사면 오래 입고 사용하는 편인가요? 촬영한 ANDZ 제품에서 아, 이거 하나는 진짜 오래 입겠다 생각하는 옷이 있나요? 제일 잘 입고 있는 게 니트예요. 아무래도 아무리 예쁜 옷이라도 관리가 어려우면 손이 잘 안 가게 되잖아요. 드라이가 필요 없고 세탁기로 관리가 편해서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김이 덜 생겨서 그런 부분이 덜 신경 쓰이니까 오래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남성복 브랜드지만 롬민수를 하고 싶은 여성 팬분들을 위해 추천해주고 싶은 ANDZ 옷은 뭐 맨투맨이나 후드 같은 거는 좀 남녀노소 부담이 없잖아요. 그래서 뭐 반팔 티셔츠도 좋고요. 이제 여름이 오고 있으니까 또 아까 봤는데 귀여운 그래픽도 있어서 이제 남녀노소 정말 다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옷을 살 때 제일 신경 쓰는 것은 어, 핏을 제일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편한 걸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입었을 때 핏이 이쁜 옷들이 있잖아요. 화려하거나 디자인이 특이한 옷들도 핏이 안 이쁘면 결국 좀 안 이뻐 보이는 것 같아서 전 핏을 제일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드라마 내일 예고편에서 ANDZ 의상을 입은 것을 봤는데요. 홍보 요정으로서 ANDZ 착용 후기를 들려주세요. 어, 일단 초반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몸을 쓰는 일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편하더라고요. 일단. 일단 되게 편했어요. 가벼워서 좀 몸을 쓰거나 과한 동작을 하는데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좋군.
제가 모델로 있는 브랜드의 옷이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았어요. 피지컬 천재 로운씨, andz 모... <laughs> andz 모델이 되신 것을 축하드려요. 이번 에스에스 화보 촬영하기 전에 특별히 준비한 것이 있나요? 어, 아니요. 사실 특별히 준비한 것은 전혀 없어요. 어제 저녁을 좀 가볍게 먹고 메이크업 원장님께서 항상 중요한 날에는 팩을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포토 실장님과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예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번 화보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andz 로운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좀 만들어 주시면 좋겠네요. 뒤에 사인을 할 테니까요. <laughs> 네, 여러분들 요거 뭔가 가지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요거 이벤트 하겠습니다. 어, 벌써 올 한 해도 와, 시간이 이렇게 빠르네요. 정말 삼분의 일이 지났어요. 남은 시간들 잘 마무리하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기를, 그리고 또 소소한 행복을 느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